그럼 입시 준비를 할 때 뭐뭐뭐 준비하는 게 제일 중요하면 첫 번째 당연히 내신이 제일 중요하고요. 내신 플러스 당연히 생기부. 이게 제일 중요한 게 맞아요. 그럼 내신 플러스 생기부기 때문에 당연히 수행평가도 여기에 들어가겠죠. 그 다음은 수능이에요. 근데 수능의 변별력이 조금 더 떨어질 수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수학 실력이요. 수학 실력. 이 이과 기준으로 얘기하긴 하지만 이과든 문과든 이 어쨌든 서울에 있는 상위권 대학을 가려면 이 수학 실력이 뒷받침돼야 돼요. 그럼 이제 논술로도 대학 갈 수 있고요. 이런 것들의 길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 다음 면접에서도 이 뭐 서울대 심층 면접은 당연히 수학 면접을 보잖아요. 공학 계열에서는. 그래서 그런 것처럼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되기 때문에 부탁이지만 시키는 거를 충실히 잘했으면 좋겠고, 현재 중학생들이 만약에 이런 동영상을 본다면 여러분들이 중학교 내신만을 위해서 공부하지 말아라 라는 얘기를 반드시 해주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학원을 다니는 이유는 고등학교 때 수학을 잘하기 위해서요. 이 고등학교 때 수학을 잘해서 뭐 나중에 성인 돼서 어디다 쓸까, 이거는 나중에 얘기합시다. 나중에 얘기하시고, 여러분들이 이 중학교 때도 고등학교 수학을 위해서 공부하는 거다라고 생각했으면 좋겠고, 학원 광고를 뭐 많이 뭐 잘 못해요. 잘 못하는데 해주고 싶은 말은, 만약에 여러분들 천안 지역에서 선생님 영상을 보고 있다면, 그리고 자기가 의지가 있다면, 선생님 미안한데 내가 이렇게 자, 물 마셔 이렇게 떠주는데 이렇게 툭 쳐버린 애들이 사실 굉장히 많아요. 좀 안타깝거든요. 열심히 한다면 내가 굉장히 이끌어줄 수 있어요. 굉장히 상위권부터 굉장히 중하위권, 지금 당장 너네가 잘하고 못하고는 중요하지 않거든. 내가 시키는 대로 하고 알려주는 대로 잘 받아먹을 수 있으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목표를 이루는데 선생님이 굉장히 힘을 줄 수 있어요. 예, 그런 사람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애들은 빨리 찾아오세요. 빨리 찾아오는 게 너희들한테도 도움이 됩니다. 지금 당장의 성적이 중요하지 않아요. 근데 지금 너네가 중1이냐 아니면 고1이냐 아니면 고3이냐에 따라서 당연히 오를 수 있는 한계는 무조건 있어요. 예. 지금 당장 고3이 베이스가 하나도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저 당장 수능 1등급 맞을 수 있나요? 라고 나한테 물어본다면 그 정도의 의지가 있는 학생이면 내년까지 생각하라고 하거든요. 예, 재수까지 생각하면 무조건 가능해요. 예, 고2는 그러면 당연히 가능하겠죠. 고1은 더 가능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뭐 희망을 단순히 주고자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열심히 해야 돼요. 열심히 했을 때 좋은 빛을 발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이 말 꼭 명심하시고, 뭐 쉴 때 쉬더라도 할 때 하시고 열심히 공부해서 원하는 거에 목표를 이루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휴일인데 선생님도 고생했고요. 영상 보는 여러분들도 고생했다고 생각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